일 금요일 날 시작합니다. 일월 이십칠일 금요일이에요. 다음 주 금요일 날 시작됩니다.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첫째, 체계적인 시간 관리를 통한 여유로운 삶을 기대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우선순위가 뭔지 모르겠다, 잘 안 된다, 반드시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바인더는 있어요. 뭐 노트 씁니다. 일정 나름 관리합니다. 근데 혼자 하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함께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세 번째, 전 이게 가장 중요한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불안한 상황 가운데 인생의 무엇? 방향과 비전. 우리가 계속 지금 원싱에서 말하고 있는 뭐예요? 목적의식, 우선순위 이런 거예요. 인생의 큰 그림, 방향과 비전을 찾기 원하시는 분들 이 과정 도전하시고요. 이 과정 속에서 찾아가시고 내 걸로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서로에게 배우는 학습 공동체로 함께 성장하기 원하는 분들은 도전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일방적으로 강의하지 않습니다. 함께 배우는 서로가 서로에게 선배님이 되어지는 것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기본기를 정성을 다해서 준비해서 교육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이십칠일 금요일 날 시작하고요. 매주 금요일 저녁 여덟 시부터 열 시 반까지 두 시간 반씩 삼 주간에 걸쳐서 이 과정이 진행됩니다. 참고해 주시고, 네, 일월 이십삼일 월요일까지 모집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기수 오 기, 오 기까지, 이번 기수까지만 삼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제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가가 사십이만 원인데 쓰리피 본사에서 사십이만 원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교통비도 들고 이런저런 비용들이 들죠. 물론 현장에서 하는 거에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 어떤 비용적인 측면에서 또 시간의 측면에서 볼 때는 또 내가 내 것으로 소화하기에는 하루에 하는 것보다는 저는 요즘 끊어가지고 실습하면서 하는 게 좋다라는 제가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으로 하고 있는데요. 이번 기수까지만 삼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하겠습니다. 육 기부터는 네, 이제 할인을 하지 않고 정 가격 그대로, 네, 조금 뭐 다른 혜택은 드리겠지만 정 가격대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번 오 기가 마지막이라는 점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 혜택이 있는데 강의 핵심 자료를 서브 바인더에다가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디에프도 당연히 제공 드릴 거고요. 네, 바인더 하나에다가 제가 자료를, 실습 자료를 좀 정리해서 네, 택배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월 이십삼일 월요일까지 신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쓰리피 프로 과정, 제가 개설한 이후 과정을 재수강 일 회 플러스 네, 알파입니다. 또 열심히 하고자 하시는 분들, 내 걸로 진짜 만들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알파라고 했습니다. 알파가 뭐예요? 무제한으로 재수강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려고 합니다. 요게 온라인의 장점이겠죠. 현장에선 쉽지 않지만 예, 공간이라는 제약이 있기 때문에 네, 온라인의 어, 정말 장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라클 모닝 회원 우리 선배님들께서는 네, 요 할인된 가격 플러스 십 퍼센트 추가 할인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혜택입니다. 제가 <laughs> 네, 어, 이렇게 좀 여러 어떤 강의들을 제가 저도 막 남의 거 많이 듣거든요. 공부 계속 하고 있거든요. 요즘에 요 추세가 유에스비에다가 자료를 주시더라고요. 근데 아, 요걸 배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제가 이번에 제 자료들 그리고 유튜브 영상에다가 제가 뭐죠?
어, 트렌드 코리아 올렸던 것들이 막 좀 잘렸어요. 그래서 영상을 다 내렸거든요. 뭐 요런 영상 자료부터 해가지고 바인더에 관련된 저의 자료들을 좀 정리해가지고 제가 유에스비 십육 기가에 넣어가지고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런 혜택들이 있기 때문에 요번에 한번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선배님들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주변의 지인들에게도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